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일월 팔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일월 팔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오 장 일 절부터 삼십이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 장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창세기에서 계보로 번역된 단어는 원어로 톨레도트입니다. 창세기에는 이 단어가 열 번이 나옵니다. 이것은 누구누구의 계보다 라는 문장이 나오면 앞에서 하던 이야기에서 새로운 주제로 바뀝니다. 첫 번째는 이 장 사 절부터 사 장 이십육 절로 하늘과 땅의 대략을 설명하면서 아담과 하와를 중심으로 창조 과정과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었습니다. 두 번째는 오 장 일 절부터 육 장 팔 절인데 아담과 후손들의 족보와 가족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모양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이라고 부르셨는데 사람은 원어로 아담입니다. 아담은 아다마에서 나온 말로 아다마는 흙을 가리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본받은 존귀한 존재인 동시에 흙으로 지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담의 족보는 아담에서 노아까지 열 명을 소개합니다. 오 장 삼 절부터 오 절은 아담이 백삼십 세에 셋을 낳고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고 살다가 구백삼십 년에 죽었다고 기록합니다. 먼저 태어난 가인과 아벨이 있었지만 셋이 가문을 이어받았으므로 셋을 아담의 후계자로 기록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지으신 것처럼 아담은 자기의 형상, 자기의 모양을 본받은 아들 셋을 낳았습니다. 아담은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의 모양을 물려준 것과 동시에 죄를 지은 자신의 모양도 후손에게 물려준 것입니다. 아담의 후손을 소개할 때는 아담과 동일하게 후계자를 낳은 나이와 그들이 죽은 나이를 기록합니다. 어제 살펴본 가인의 후손은 성을 세우고 문명과 문화를 발전시켰는데 셋의 후손은 자녀를 낳고 살다가 죽었다는 이야기가 전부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경고하신 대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결과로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족보 가운데 특이한 사람이 한 명 등장합니다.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에 나오는 에녹입니다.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습니다. 삼백 년 동안 자녀를 더 낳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마지막 문장은 에녹이 몇 살까지 살고 죽었다고 끝나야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십사 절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죽음을 겪지 않은 에녹의 이야기는 죽음으로 가득한 창세기 오 장에 소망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담의 죄를 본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지만 누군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살다가 하나님의 데려가심을 입었습니다. 성경은 에녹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기대하며 용기를 내라고 도전합니다. 창세기 오 장의 마지막에는 노아가 나옵니다. 노아의 아버지 라멕은 가인의 후손 라멕과 비교가 됩니다. 가인의 후손 라멕은 자신의 폭력과 살인을 자랑한 사람이었는데 셋의 후손 라멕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백팔십 세에 아들을 낳고 쉼, 안식의 뜻을 담아 이름을 노아라고 짓습니다. 수고가 가득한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실 안식을 기대하면서 자식의 이름을 노아로 지을 정도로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뜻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도시를 만들고 성을 쌓고 문화를 발전시킨 가인의 후손이 세상을 유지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쉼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통해 세상이 망하지 않고 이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 에녹, 하나님이 주실 안식을 기대하며 믿음을 잃지 않은 노아를 기억하면서 어떤 삶을 선택해야 하는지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죄로 물든 세상에 이름을 남길 만한 일을 해도 하나님과 동행했던 삶만 남습니다. 자기의 힘과 무력으로 살려고 몸부림쳐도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이 참된 쉼이 됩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갈망하며 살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